어느 날 집으로 손으로 동쪽 고개에 떠오르는 해를 향하여 세 번 누르시거늘 이내 해가 더 이상 떠오르지 못하다가 살포정이 주막에 들어 쉬시니 그제야 높이 솟아오르더라. 공우가 여쭈기를 이곳에서 대흥리까지는 이삼십 리 길인데 오시는 동안에 아침 해가 조금도 움직이지 아니하니 어찌 된 까닭입니까? 하니 상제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해와 달의 운행이라도 내가 명만 내리면 운행을 멈추느니라 하시니라. 창조의 집에 이르시어 병력표를 묻으시니 즉시 우레가 크게 일어나며 천지가 진동하거늘 곧 거두시고 이튿날 구릿골 약방으로 가시니라. 약방에 이르시니 신원일이 여쭈기를 진묵대사가 칠성을 이레 동안 가두었다 하니 사실입니까? 하거늘 이제 시험하여 보리라 하시고 이날부터 석 달 동안 칠성을 가두시고 말씀하시기를 이 세상에 천문학자가 많다 하나 칠성이 나타나지 않은 일을 발표한 자가 없도다 하시니라. 공우가 창조의 집에서 상제님을 모시고 잘 때 꿈에 상제님께서 옷을 벗으시고 큰 바다 한가운데 서심에 바다 한쪽이 터짐으로 공우가 막았는데 다음날 아침에 상제님께서 꿈꾼 것을 물으시거늘 그 꿈을 말씀드리니 상제님께서 세수하시고 양치하신 물에 공우로 하여금 세수하고 양치하게 하시고 정읍에 다녀오라 하시니라. 이에 공우가 명을 받들어 정읍을 순회하니 가는 곳마다 공우의 얼굴이 상제님과 같다고 이르더라.
창조의 집에 계실 때 공우에게 물으시기를 네가 눈을 많이 흘겨보느냐 하시니 공우가 그러합니다 하고 대답하는지라. 이에 상제님께서 집으로 돌아가라 하고 명하시거늘 공우가 집으로 돌아갈 때부터 눈이 가렵고 붓기 시작하더니 집에 당도함에 안질이 크게 나서 달포를 앓으니라. 그 후에 밤을 지내고 일어나니 안질이 씻은 듯이 나았거늘 공우가 상제님께 가뵈니 고생하였느냐 하며 웃으시니라. 원래 성질이 사나워서 싸움을 즐기고 눈짓이 곱하니 이로부터 성질이 부드러워지고 눈짓도 고니라. 그 후 공우가 신경수의 집에서 모신을 와 그 위 명하시어 출 놀자 하시 사치야 하고 부르라 하시더니 이윽고 윷판을 거두시며 말씀하시기를 다른 것은 무엇이든지 한다고 이르나 오직 윷은 논다고 이르나니 가르치고 놀라 하시니라. 소리과 부실이 더니 상제님 술을 내기를 보자 하시고 공우와 술잔을 주거니 받거니 하며 계속하여 술을 드시는데 한참 후에 공우가 크게 취하여 이제 더는 못 마시겠습니다 하고 아뢰거늘 상제님께서 한 잔 술밖에 못 된다 하심에 이 뒤로는 한두 잔만 마셔도 곧 취하여 견디지 못하게 되니라.
또 공우가 큰 돌을 들다가 허리를 다쳐 매우 고통스러워하면서도 상제님께 아뢰지 못하더니 하루는 상제님을 모시고 길을 갈 때 갑자기 진노하시며 너의 허리를 베리라 하시는지라 공우가 놀라며 이상하게 여기는데 그 뒤로 곧 허리의 통증이 사라지니라.